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는 병이 아닌 능력 부족입니다. 아, 요즘 네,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라고 진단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분들은 전문가에게 의사를 포함한, 어떤 분들은 그냥 본인이 인터넷 찾아보고 어, 내가 성인 에이디에이치디구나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졌다는 거죠. 아, 뭔가가 아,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일까요? 내가 일상을 하는데 또는 일을 하는데 또는 아, 관계를 하는데 뭔가 힘들어요. 아, 그러거나 마음이 힘들어요. 네, 그러면 이제 의사를 찾습니다. 그러면은 의사가 병력을 들어보고 검사를 하고, 네, 특별하게 뭐, 아, 불안증이다, 우울증이다, 아니면은 그 외에 정신장애가 있다가 아니면은 네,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라고 아, 진단을 붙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렇게 진단을 붙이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필연적으로 집중력을 높여준다는 약을 처방하게 되죠. 네. 아, 그러면은 이 약을 처방하면서 혹시라도 불안이 조금 있고 우울이 조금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항불안제, 항우울제도 같이 처방을 합니다. 이렇게 약을 복용하잖아요. 그러면 뭔가 증상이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 좋아졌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이 약을 끊으면은 다시 또 증상은 되살아납니다. 네, 그게 이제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의 이제 치료인데요. 네, 소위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를 갖고 있는 분들의 문제가 뭘까요? 네, 크게 이제 넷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네, 일상, 아, 일, 관계, 그리고 내 마음, 이렇게 네 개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일상에서는요, 네, 산만합니다. 네, 정리정돈을 잘 못합니다. 네, 그러거나 아, 과몰입을 합니다. 뭐 게임에 과몰입하든지 동영상에 과몰입하든지 인터넷에 과몰입하든지 아니면 책을 붙잡고서 그냥 씨름을 합니다. 근데 과몰입이 나쁜 게 아니라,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요. 이 과몰입 때문에 내가 할 중요한 일이라든지 중요한 약속을 놓치는 게 문제가 되는 거죠. 아, 구매도요, 뭐 물건 사기도 충동적으로 합니다. 네, 이게 일상적으로 흔히 보이는 문제고요. 일에서는 어떨까요? 네, 이것저것 하기는 잘하는데요. 버리기는 잘합니다. 근데 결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수가 많고요. 또 지각도, 어, 잘합니다. 아, 계획을 세워서 실행에 옮기는 것을 잘하지 못합니다. 관계는 어떨까요? 네, 관계는요, 남의 말하는 것에 잘 끼어듭니다. 또는 남이 뭐라고 나한테 하잖아요. 그럼 남의 지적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또 화를 잘 냅니다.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이 자존감, 성취감이 떨어집니다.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화도 있고요, 불안도 있고 우울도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이게 정확하게 뭔지 모르지만 하여튼 마음이 굉장히, 에, 불편하고 안정되지 못합니다.
네, 에, 그런데요, 이렇게 이제 네 가지인데요. 어, 남이 보기에는 너 뭐 일상을 한다든지 일을 갖다가 한다든지 관계를 한다든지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남들이 보기에 아무 문제가 없는데 본인이 그거가 문제가 있다라고 문제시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만 마음이 불편해요. 마음이 힘들고 그거, 그거 가지고 끙끙대고 이런 경우가 사실은 더 많다는 거죠. 네, 이 소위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의 문제, 이게 과연 병이냐? 아, 병이 아니고 능력 부족이라는 겁니다. 아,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는요, 사실은 어렸을 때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어야 합니다. 그게 사실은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의 진단 기준이 되거든요. 근데 이 한국에서, 어, 에, 진단을 갖고 있는 분들의 대부분은요, 어렸을 때 에이디에이치디가 없었던 분이거나, 어, 그런 진단을 받지 않은 분들입니다. 아, 두 번째, 아까 제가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걸 한번 잘 살펴보세요. 이게 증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증상이 아니고, 아, 능력이라는 거거든요. 네, 일상 능력, 아, 일 능력, 관계 능력 등이죠. 네, 아, 우리가 태어났을 때 아기를 한번 보세요. 그 아기들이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능력이 있을까요? 없었죠. 네, 이런 능력이 없습니다. 일상 능력, 관계 능력, 일 능력, 이런 능력이 없죠. 그럼 이런 능력들은 어떻게 생기나요? 네, 성장하면서 부딪혀서 갈고 닦으면서 생기는 능력들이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성, 이 성장할 때 이제 그렇게 부딪히게 되잖아요. 그런데 어떤 이유든 이 성장하면서 이렇게 갈고 닦지를 않고, 네, 아, 피했다는 거죠. 그래서 능력이 생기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네, 그게 바로 이게 병이 아닌 능력 부족이라는 이유가 됩니다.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합시다. 네, 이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를 어떻게 볼 것인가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병으로 본다, 하나는 능력 부족으로 본다. 병으로 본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그러면 나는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네, 약을 먹거나 상담을 받거나. 네, 그러니까 치료를 받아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네, 수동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아, 필연적으로 합리화와 낙인화가 아, 따라옵니다. 합리화라는 것은 아, 내가 이제 뭐가 부족해요. 능력 부족해요. 이걸 갖다가 이게 능력 부족으로 보지 않고, 아, 이거는 병 때문이야 라고 내가 스스로 합리화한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어쩔 수 없어. 그냥 거기야 라고 하는 것을 합리화라 그러고요. 남들한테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다 라고 이제 알리기 시작하면요, 남들은 그 사람은 그렇게 봅니다. 아, 저 사람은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니까 저럴 수밖에 없어 라고 낙인을 찍게 되는 거죠. 그 사람은 그렇게 평가하게 되는 걸 갖다가 낙인화라고 합니다. 아, 반면에 능력 부족이라고 한다면은요, 네, 능력 부족이라고 내 문제를 본다 그러면은 일단 처음에는 이게 능력 부족임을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이게 이제 성인 돼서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좀 자존심 상하죠. 내가 능력 부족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능동적이 되는 거죠. 뭐 나는 그대로 산다, 부족한 사람으로. 아니면은 능력을 키운다, 아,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은 이제 다시 시작하면 돼요. 새로 시작하면은 하나씩 하나씩 모자랐다고 생각을 하면은 키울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또 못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런 분들은 이제 이 능력 키우기를 하는 전문가들이 있거든요. 네, 닥터유도 이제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만은. 네, 그래서 전문가를 이용해서 능력 키우기를 하면 되는 거죠. 병으로 볼 것인가, 능력 부족으로 볼 것인가의 차이는 뭘까요? 병 치료는요, 증상은 뭐 좋아진다고 하더라도 능력을 키우지는 못합니다. 아, 증상을 좋게 하는 약이나 상담을 끊으면은요, 네, 당연히 치료받을 때는 뭐, 아, 증상이 좋아집니다. 아, 끊으면은 다시 그 효과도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잘못하면은요, 약을 평생 먹게 됩니다. 반면에, 에, 능력 키우기는요, 일상 능력, 일 능력, 관계 능력이 좋아지면서 내가 갖고 있던 마음의 증상도 같이 좋아집니다. 네, 그래서 치료는 어떻게 돼요? 네, 평생 하게 되고요. 아, 능력 키우기 훈련은 딱 한 번만 하면 됩니다. 내 문제를 병으로 볼 것이냐, 능력 부족으로 볼 것이냐가 바로 내 선택입니다. 치료가 아닌 능력 키우기를 선택하면요, 방법은 내가 원하는 능력을 가질 때까지, 네, 부딪히면서 갈고 닦기입니다.